어, 오 회가 아니고 여러분들 사 회입니다. 사 회 파이널 모의고사. 어, 시간적 여유를 갖고 제가 봉투 모의고사를 진행하려고 그랬습니다만은 오월 말에 보니까 여러분들 경기도 시험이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도로교통법만큼 빨리 좀 마무리해 주는 게 아닌가 싶어 가지고 오늘 제가 이, 삼, 사 회분을 지금 달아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자, 파이널 사 회 도로교통법규 봅시다. 일 번 긴급자동차의 준수사항 중 전조등 또는 비상표시등을 켜거나 기박, 그 밖에 적당한 방법으로 긴급한 목적으로 운행되고 있음을 표시하는 긴급자동차. 여러분들 그 시행령 삼 조에 보면은 경광등과 사이렌이 아니고 전조등이나 비상표시등을 켜가지고 긴급한 유무임을 알리는 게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국내 요인 경우에 요인 경우차, 공무에 쓰이는 요인 경우차. 두 번째가 뭐? 관례적인 긴급차입니다. 국내외 요인 경호차나 관례적인 긴급차 같은 경우에는 전조등과 비상표시등을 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A. 경찰용 자동차 중 범죄수사, 교통단속, 그 밖에 긴급한 경찰 업무에 수행되는 자동차는 여러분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동차, 소정의 경광등과 사이렌을 켜야 되겠죠. B. 수사기관의 자동차 중 범죄 수사를 위해서 사용되는 자동차, 경광등 사이렌 켜야 됩니다. 경찰용 긴급자동차에서 유도되고 있는 차가 그랬으니까 관례적인 긴급차이기 때문에 비상등과 비상표시등과 전조등을 켜야 되네요. C는 맞고, 전파감시 업무대, 업무에 사용되는 자동차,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차 중에 지방청장이 지정하는 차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황색 등이 있죠, 그죠? 그렇죠. 국내 요인 경우에 대한 경무수행에 공무로 사용되는 자동차, 전조등과 비상표시등을 켜야 되는 것은 C, E 총 몇 개? 두 개. 정답은 여러분들 일 번 되겠네요. 문제 일 번 같은 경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득점했을까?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조금 잔소리 하자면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 기본서를 본 다음에 기출문제집 삼백 절을 보셔야지만 여러분들 학습 능률에 엄청 올라요. 기본 이론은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여러분들 문제 풀면 그게 풀리겠습니까? 또 이런 생각을 하죠. 에이, 나 운전하니까 도로교통법은 쉽게 맞출 거야. 음, 제가 자꾸 드리는 말씀드립니다만 올 하반기가 되면은 합격자들의 제가 많은 인터뷰를 작년처럼 할 거예요. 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과목이고, 제가 제일 회 봉투 모의고사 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운전직 공무원 그 특성상 면접 볼 때 여러분들 도로교통법규에서 면접관이 묻는 내용이 많으니까 좀 더 동기부여를 위해서 나는 최종적으로 면접 그거 준비하기 위해서 나는 이 과목을 공부를 해 그러면은 여러분들 좀 더 낫지 않을까. 여러분들 정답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전조등 비상표시등을 켜는 것은 국내 요인 경호차, 그 다음 뭐 관례적인 긴급차입니다. 아시겠죠? 문제 이 번, 어, 운전면허 결격 사유 너무 중요하네요. 어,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자, 여러분들 듣지 못하는 사람, 그 다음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중에 한쪽 눈만 있는 사람 면허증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이런 사람들이 면허증 취득할 수 없는 게 제일 종 대형 면허증하고 제일 종 특수면허증, 듣지 못하는 사람, 한쪽 눈만 있는 사람은 이 두 면허증만 취득할 수 없을 뿐이지 나머지 면허증은 다 취득할 수 있습니다. 듣지 못하는 사람이 일종 소형면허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한쪽 눈만 보지 못하는 사람의 경우 이종 소형면허 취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아니한 사람 중 국내 거소 신고를 안 했거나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면허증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여러분들 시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국내 거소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결격 사유는 씩씩하게 삼 번이네요. 여러분들 제일 종 대형 면허, 제일 종 특수면허 받는 사람이 십구 세 이상이고 이륜자동차는 제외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운전 경력이 일 년 이상이면 되는데 이 년 이상이니까 더 결격 사유라고 볼 수 없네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부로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국내 거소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번의 정답은 <clears throat> 삼 번입니다. 문제 삼 번. 다음 보기 중 신호기 및 안전표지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른 것을 모두, 어, 요거 작년에 대구에서 비슷하게 나왔다, 그죠? 예. 어, A 보시면은 맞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골라라 그랬네요. 교통안전시설의 설치, 관리 기준은 주야간이나 기상상태 등에 관계없이 교통안전시설이 운전자 및 보행자의 눈에 잘 띄도록 한다. 뭐 상식이네요, 상식. 시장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사유로 도로에 설치된 교통안전시설을 철거하거나 원상회복이 필요할 경우에는 그 사유를 위반한 사람으로 하여금 공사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하게 할 수 있네요. 음.
C 보시면은 설치권자다, 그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는 어, 군수 중에 여러분들 광역시의 군수는 여러분들 제외해야 되는 게 맞네요. 음. 도로에서 위험 방지하고 교통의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그렇죠. 신호기, 안전표지 이하 교통안전시설을 설치 관리한다. 광역시 군수를 포함한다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C는 틀렸습니다. D 보시면은 도로의 통행방법, 어, 통행방법, 통행 구분 나왔으니까 뒤에 어떤 표지가 나와야 되겠습니까? 지시표지가 나와야 되겠죠. 어, 지시표지라 한다. D도 맞고요. 시장 군수는 교통안전시설의 설치 관리 권한을 경찰서장에게 위탁한다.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맞네요. 위임 위탁 보면은 시장이 특별시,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교통안전시설의 설치 권한을 지방청장에게 위임하고, 시군 같은 경우에는 교통안전시설의 설치 권한을 관할 경찰서장에게 위탁합니다. 그래서 시군 그랬으니까 경찰서장이 맞네요. 시장 등이 지방청장이나 경찰서장에게 위임하는 게 교통안전시설의 이런 설치 권한도 있고, 두 번째 뭡니까? 유료도로 관리자의 지시 권한도 시장이 지방청장이나 경찰서장에게 위임 위탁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을 모두 고른다면 그랬으니까 C 빼고 여러분들 A, B, D, E 맞네요. 네 개. 어, 정답은 여러분들 삼 번 되겠습니다. 문제, 다음 문제 볼까요? 차로에 따른, 어, 요 내용도 중요하네요. 어. 차로에 따른 통행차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 그랬습니다. 고속도로 외도로 일반 도로에서 왼쪽 차로로 통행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중앙선이 있고 왼쪽 차로, 오른쪽 차로. 제가 왼쪽 구분 짓는 기점이 몇 인승 그랬습니까? 삼십오 인승 이하 승합차라고 말씀드렸죠. 오른쪽은 뭡니까? 당연히 삼십육 인승 이상 대형 승합차, 특수차, 화물차, 건설기계 따위가 뭐 오른쪽 차로로 가는 거죠. 그래서 왼쪽 차로는 승용차 갈 수 있고, 여러분들 일 점 오 톤 이하라도 화물차는 여러분들 왼쪽 차로 못 가잖아요. 경형, 소형, 중형, 그렇죠. 삼십오 인승 이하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은 여러분들 화물차가 들어갔기 때문에 틀린 것은 화물차는 왼쪽 차로가 아니고 뭐 오른쪽 차로로 가야 됩니다. 이번에 자전거, 총포도금, 화약류, 위험물 운반하는 차는 그렇죠. 도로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차로로 통행한다. 맞네요. 모든 차의 운전자는 통행하고 있는 차로에서 느리게 갈 때는 그 통행하던 차로의 오른쪽 차로로 통행한다도 맞고, 고속도로 외도로에서 한 번 더 일반 도로에서 왼쪽 차로란 차로를 반으로 나누어서 일 차로에 가까운 부분의 차로를 말한다. 다만 차로수가 홀수인 경우 홀수인 가운데 넌 왼쪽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중앙선이 있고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중앙선에 가까운 게 왼쪽 차로, 오른쪽 차로. 홀수인 가운데 넌 왼쪽 아니야. 홀수인 가운데 넌 왼쪽 아니기 때문에 뭐? 가운데 차로, 너는 오른쪽 차로야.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사 번에 틀린 것은 일 번 되겠습니다. 문제 오 번 볼까요? 다음 중 신호를 행할 시기가 나무지 않아 다른 것은, 이것도 여러분들 예전에 전남에선가 한번 나왔죠. 일단 여러분들 서행은 뭡니까? 팔을 상하. 후진은 팔을 차체 밖으로 내서 사십오 도 밑으로 펴서 손바닥을 뒤로 하고 앞뒤로 흔들 것. 정지할 때는 뭐? 차를 차, 파, 어, 차체 밖으로 내서 사십오 도 밑으로 펼 것. 이 서행, 후진, 정지 같은 경우에는 그 행위를 할 때, 그 행위를 하려고 할 때 여러분들 신호 보내는 거고요. 같은 방향으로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진로 변경 바꿀 때는 그 행위를 하려고 하는 지점에서 삼십 미터 이상인 지점에서 여러분들 진로 변경하는 거죠. 그래서 성격이 다른 것은 오 번에 여러분들 삼 번 되겠습니다. 참고로 앞지르기란 팔을 내가 어떻게 한다? 앞뒤로 흔든다. 문제 육 번. 다음 보기는 도로교통법상 각종 안전교육 등에 관한 내용이다. 보기에서 알맞는 것을 모두 고른다면 모두 몇 개인가 그랬네요. 최근 오 년간 세 번 음주운전했다. 여러분들 음주운전은 육, 팔, 십육 이렇게 숙지하라 그랬죠. 오 년 동안 한 번 술 처먹은 새끼, 오 년 동안 두 번 술 처먹은 새끼, 오 년 동안 세 번 이상 음주운전 교육시간은 몇 시간? 열여섯 시간. 한 번은 여섯 시간, 두 번은 여덟 시간, 세 번은 열여섯 시간. 열여섯 시간에 특별교통안전 음주교육반이니까 권장교육이 아니고 의무교육 맞네요. 교육과정은 음주운전 교육반이 맞습니다. 그래서 A는 이렇게 동그라미, B 운전면허를 받으려는 사람은 법령 점검, 다른 말로 뭐? 학과시험. 법령이 도로교통법, 점검이 자동차 구조시험에 응시하기 전 교통안전교육을 받아야 된다. 한 시간의 무료교육, 시청각 교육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B도 맞습니다.
C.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은 이 년마다 받고 긴급자동차 안전교육은 삼 년마다 정기적으로 받는다라고 했는데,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이니까 공식이 뭐? 삼, 이, 삼. 긴급자동차 안전교육 공식은 뭐? 삼, 삼, 이. 어린이 통학버스 신규 교육은 세 시간, 이 년마다 세 시간의 정기교육 받고, 긴급자동차 신규 안전교육은 세 시간, 삼 년마다 재교육은 긴급차 두 시간, 어린이 통학버스는 삼, 둘, 삼, 긴급자동차는 삼, 삼, 둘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사. 도로교통 관련 행정업무, 교육업무에 이 년 이상 종사한 사람은 교통안전교육 강사 자격을 받을 사람은 교통안전교육 강사의 자격 기준에 해당됩니다. D도 맞고요. C도 맞고요. 이. 운전면허를 받을 사람 중 교육받으려는 날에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은, 그렇죠, 고령운전자 교육받아야 되겠죠. 특별교통안전 여러분들 고령운전자 반은 의무교육이 아니고 권장교육이고 세 시간에 여러분들 교육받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여러분들 고령운전 교육받으면은 다른 여러분들 특별교통안전 의무교육이나 권장교육 받으면은 정지처분에 이십 일 감경되고 삼십 일 감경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고령운전자 세 시간 교육받으면 여러분들 교육 혜택이 참고로 아무것도 없다는 거. 단 아홉 개 보험사에서 어르신들 보험 할인이 주어집니다. 밑에 자세하게 보면은 할인율은 보험회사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고령운전자반은 의무교육이 아니고 권장교육이니까 틀렸네요. F. 특별교통안전 의무교육 연기받은 사람은 그 사유가 없어지는 날부터, 요거는 여러분들 삼 개월이 아니고 삼십 일입니다. 자, 교통안전교육 연기는 삼십, 정기적성검사, 수시적성검사 연기는 연기 해소일로부터 얼마? 삼 개월. 그죠? 어, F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A, B, C, D 토탈 네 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육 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득점을 했는지 볼까요? 어, 거의 반틈 맞았습니다. 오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삼 번을 뭔데 이렇게 체크를 했노? 다섯 개. 음. 문제 칠 번 볼까요? 운전면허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인 등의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여러분들 요 문제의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본면허증 정지나 취소 처분 먹으면 지방청장한테 여러분들 이의 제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연습면허증 여러분들 취소 처분 먹을 때 이의 제기할 수 있다 없다?
연습 운전면허증도 취소 처분 시 부당하다고 인정되면 누구한테? 운전면허 발급권자가 지방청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방청장에게 이의 제기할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 취소 처분 또는 정지 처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사람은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며칠? 육십 일 이내 누구한테? 지방청장에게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연습면허 취소 처분에 대해서도 이의가 있는 사람은 똑같이 육십 일 이내 누구한테? 지방청장에게 이의 제기할 수 있죠. 삼 번에 운전면허 행정처분 이의시민위원회 설치권자는 그렇죠. 운전면허 발급권자니까 지방청장이죠. 행정처분, 취소나 정지처분권자도 여러분들 지방청장 아닙니까? 하지만 이러한 시민위원회 구성, 운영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경찰청장이 여러분들 정하는 겁니다. 숙지하세요. 칠 번에 틀린 것은 사 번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문제 팔 번. 다음 중 승용자동차는 사만 원, 승합자동차는 오만 원의 범칙금으로 묶인 것을 볼 수 없는 것은 급출발, 급가속, 공회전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고속도로 등에서 고장 등 조치 불이행도 여러분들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맞네요. 고속도로 등에서 조, 어, 고장 등 조치 불이행이니까 키포인트가 뭐라고요? 안전삼각대를 설치하고 자동차를 고속도로가 아닌 다른 장소에서 옮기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야 한다. 이를 위반한 경우를 고속도로 등에서 조치 등 불이행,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전반, 후반 다 사, 오입니다. 노상에서 시비 다툼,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벌점 십 점 부과되고, 지정차로, 지정차로 위반은 여러분들 승용차는 삼만 원, 승합차도 삼만 원이네요. 그래서 같은 것으로 묶인 것으로 볼 수 없는 거 이 번이고요. 안전운전 의무 위반, 무자가 빠졌다고 그죠. 안전운전 의무 위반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벌점 십 점이고, 적재물 추락 방지 위반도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벌점 십오 점이네요. 제가 교차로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무조건 사, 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반도로 전용차로 통행 위반 승용차는 사만 원, 승합차는 오만 원, 이거는 벌점 십 점이 부과되네요. 그래서 사, 오끼리 묶인 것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삼 번. 왜? 지정차로 통행 위반은 승용, 승합 동일하게 범칙금 얼마다? 삼만 원입니다. 문제 구 번.
지방청장은 운전면허 받은 사람이 정기적성검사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운전면허 취소하려면은, 자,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취소 처분의 특례거든요. 우리 기본서에 나와 있죠. 아니, 임의의 A라는 사람이 정말 이 경기도 어려운데 묵고 살기 위해서 정기적성검사 기간을 놓쳐버렸습니다. 이 정기적성검사 기간을 놓쳤다고 그래서 통지도 못 받아가지고 취소가 된다면은 그 국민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자, 정기적성검사 만료일이 있죠. 정기적성검사 일 년 지나면은 운전면허증은 취소가 되잖아요. 그래서 만료일로부터 십 개월이 경과되기 전에 운전면허 취소 조건부 결정통지서를 날립니다. 이 조건부 결정통지서는 여러분들 당연히 이러한 내용이 들어가겠죠. 첫 번째 뭐? 귀하에 아저씨의 정기적성검사 기간이 도래되었습니다라고 통지해줘야 되겠죠. 두 번째 뭡니까? 아저씨가 언제 언제까지 정기적성검사를 받지 아니하면은 도로교통법 구십삼 조 일 항 정기적성검사가 아홉 번째 있거든요. 구십삼 조 일 항 구 호에 따라 귀하의 운전면허증을 취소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라고 조건부 취소 결정통지서를 날립니다. 그래서 만료일로부터 몇 개월? 십 개월이 경과되기 전에 조건부 취소 결정통지서를 대상자에게 날린다. 갈라네 십 개월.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 도로 문제 십 번. 경찰서장이 스스로 제거한 인공구조물 등이나 그 매각대금을 보관하는 경우에, 아, 이, 그러니까 그저께 내가 오프라인에서 얘기했네. 어, 우리 기본서 여러분들 백오십일 쪽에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명칭, 종류, 형상, 수량, 제걸시입니다. 우리 기본서 제육 장 도로의 사용에 나와 있어요. 경찰서장이 스스로 제거한 인공구조물 등이나 그 매각대금을 보관하는 경우에 이를 보관한 날부터 십사 일간 그 경찰서 게시판에 공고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 명칭, 종류, 형상, 수량, 보관기간은 여러분들 아닙니다. 백오십일 쪽에 보세요. 그 다음에 해당 인공구조물이 설치되어 있던 장소, 해당 인공구조물, 그렇죠. 제거 일시입니다. 어, 요런 내용도 여러분들 한 몇 번만 보시면 눈이 익히니까 우리 기본서 보시고 요 내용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득점을 했을까요? 어, 아직 제 기대에는 못 미칩니다. 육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그 이윤성 교수는 같이 실시간 방송을 할 거고 많이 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에, 다음 주에 제가 촬영을 제가 어, 완료를 할 텐데, 왜냐하면 경기도 시험 분들 때문에 여러분들 이유를 막론하고 도로교통법규만큼은 만점을 먹으셔야 됩니다. 음. 자동차 구조 계산 문제, 사회 경제 문제 누구나 틀릴 수 있습니다. 왜? 그 문제는 여러분들 나만 틀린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도로교통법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되거든요. 조금만. 누구를 보기 위해서 나중에 진짜 여러분들 나중에 봐서 막걸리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윤승 교수가 다음 주에 이제 그 실시간을 하고 나머지 강의는 이제 저처럼 이렇게 강의를 촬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님 마지막에 강의 끝날 때 제가 옆으로 인사하면 대박일 것 같은데요. 해도 됩니까? 그러길래 야, 그거 정말 대박이겠다. 다음 주에 이윤승 교수가 옆으로 인사할 수도 있을 겁니다. 크게 한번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봉투 모의고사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교육받으신다고 고생 많았고요. 다음 주 안에 십 회 제가 만료 지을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아침 저녁으로 여러분들 진짜 기온차가 심해요. 이럴 때일수록 시험 디데이 남가놓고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은 더군다나 이런 사태에서 감기 걸린다면은 일 년 동안 싸운 여러분들 농사가 완전 망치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라. 오 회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